6월 17일 메이저리그 7경기, NBA 1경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는 해외 경기 이렇게 두 잡을 가져갔고 축구 한 경기가 오버가 안 나서 올킬을 못했는데 오늘은 좀 잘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마이애미랑 필라델피아, 알칸타라랑 아벨인데 알칸타라 같은 경우는 직전 피츠버그 원정에서 6이닝 3피안타 무실점을 했고, 그날 이제 피츠버그 선발은 켈러였습니다. 근데 피츠버그 타선이 켈러가 나올 때 항상 좀 빠따 지원이 안 되는 게 있었다곤 해도 그냥 알칸타라의 공 자체가 좋았어요. 그냥 그날 경기는 토미존 수술 받고 올해 복귀한 이후에 구속은 나와도 제구나 좀 커맨드가 문제였는데 사이 영상 뭐 받을 때까지 모습은 아니지만 점점 좀 폼을 찾아가는 중입니다, 알칸타라가. 그 다음 이제 아벨인데 직전 C컵 상대로 4이닝 6피안타 3실점을 했고 메이저리그 처음 등판하자마자 뭐 스킨스 상대로도 무실점 승리를 거뒀고 리그 지금 3경기째인데 직전 경기도 솔로 홈런 3개를 맞았을 뿐 전체적인 구속이나 구위가 좋습니다. 변화구 제구만 좀 더 잘 되면 좋겠지만 그래도 뭐 점점 더 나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투수고, 마이애미는 워싱턴 상대로 sweep, 필라는 토론토 상대로 sweep인데 sweep승을 둘 다 하고 왔는데 사실 좀 상대팀의 무게가 좀 다르죠. 워싱턴은 연패 중이었고 토론토는 세루 상대로도 sweep까지 하고 오면서 최고의 상승세 중이었습니다. 아벨이 이제 포심이 좋기 때문에 충분히 마이애미 타자 상대로도 호투할 것 같고 알칸타라 역시 살아났기 때문에 필라 상대로 충분히 호투할 것 같습니다. 서로 좀 답답한 타선 속에 저득점 쪽이 일단 맞을 것 같고 필라가 원정에서는 그래도 타선이 더 안 터지기 때문에 그냥 승이나 1승 정도만 가져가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걸 필라 승을 보고 필라 1승까지 보고 저득점과 2.5는 그래도 마임프렘 보겠습니다. 원정이라서 좀 필라 빠따가 좀 안 터질 걸 생각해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 경기 워싱턴이랑 콜로라도인데 어빈이랑 팜키스트가 나옵니다. 어빈 같은 경우는 직전 메츠 원정에서 5이닝 5피안타 4실점을 했고 올 시즌에 헛스윙률이 좀 너무 낮아서 맞춰서 이제 잡을 수밖에 없는 피칭 중인데 포심 구속이 지금 5월 들어서 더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맞을 수밖에 없어요. 아마 KBO에서 조만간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 정도고, 팜키스트는 이제 직전 샘프 상대로 4이닝 4피안타 2실점을 했고 메이저리그에 올해 데뷔해서 5경기째긴 합니다. 근데 포심 구속도 뭐 빠른 편도 아니고 그렇다고 제구가 좋은 투수도 아니라서 콜로 유망주라기엔 사실 뭐 돌랜더보다도 훨씬 더 부족하죠, 팜키스트가. 이 경기가 워싱턴은 마이애미한테 sweep, 콜로라도는 애틀 상대로로 sweep하고 왔는데, 그러니까 sweep패를 하고 왔는데 어제 워싱턴이 이제 연패를 끊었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콜로는 애틀 상대로 losing 시리즈를 잡고 왔죠. sweep이 아니고 왜 sweep이라 적어놨지? 죄송합니다. losing 시리즈입니다, 이거. 워싱턴은 마이애미한테 sweep패가 맞고 콜로가 어제 이겼죠. 그래서 이거 sweep은 아니고 아무튼 losing 시리즈 하고 왔는데 어제 워싱턴이 저는 연패를 끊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제 고어랑 페레즈였고 페레즈 공은 사실 토미존 복귀 이후에, 토미존 선수 복귀 이후에 공만 빠르지 뭐 제구도 안 되고 배팅볼 수준이었는데도 1점밖에 못 낸 거 보면 이거는 팜키스트도 충분히 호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워싱턴의 연패가 더 길어질 것 같아요. 콜로라도를 믿을 팀은 아니지만 일단 워싱턴 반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콜로 승을 보고 콜로 1승까지 보고 이것도 저득점에 워싱 프렘 보겠습니다. 아니, 콜로 프렘 보겠습니다. 워싱턴은 어제 경기를 잡았어야 됩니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좀 타이밍을 놓쳐서 연패가 좀 길어지지 않겠나 그런 생각입니다. 그 다음 경기 양키스랑 에인절스인데 슈미트랑 소리아노죠. 슈미트 같은 경우는 직전 캔자스시티 상대로 6이닝 2피안타 무실점을 했고 1회 볼넷에 뭐 보크까지 나오길래 흔들리나 했지만 잘 막았고 그 뒤는 뭐 완벽했습니다. 최근 이닝도 잘 먹어주고 있고 기본 나오면 뭐 퀄리티 스타트는 할 수 있는 투수입니다. 양키스에서. 아무튼 기대 이상으로 훨씬 더 잘 던지는 중이고 소리아노는 직전 애슬레틱스 상대로 7이닝 2피안타 1실점을 했고 삼진 12개로 올 시즌 최다 탈삼진을 기록했는데 소리아노도 워낙 좀 퐁당퐁당이 심한 투수입니다. 잘 던질 때는 직전 경기처럼 뭐 구속이나 제구 다 완벽한데 안 될 때는 그냥 혼자 갑자기 볼넷 주고 한 이닝에도 무너질 수 있는 투수입니다.
9경기 연속으로 일단 피홈런이 없는데 뭐 커터가 워낙 좋아서 일단 피홈런 자체가 없고, 양키스는 보스턴 상대로 충격이 좀 스윕패, 천사는 볼티 상대로 충격의 스윕패를 하고 왔는데 양투수 다 호투가 가능하다 봅니다. 최근 뭐 저지가 뭐 어제도 그렇고 삼진 먹는 거 보면 좀 힘들죠, 양키스 타선이. 피홈런이 9개 연속 없는 소리아노가 쉽게 안 무너진다 봅니다. 보통 뭐 양키스 상대로 홈런에 무너지지 홈런 아니면 거의 안 무너지기 때문에. 슈미트 역시 올 시즌 천사 원정에서 6이닝 무실점으로 호투한 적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저득점 쪽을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그래도 이 두 팀은 좀 체급 차이가 좀 난다 봅니다. 그래서 양키 쪽을 볼 수밖에 없다 생각해요. 양키가 1.34라서 뭐 크게 메리트는 없긴 하지만 그래도 양키 승을 보고 일반 승만 볼게요. 이거 저득점을 보고 천사 프렘 보겠습니다. 이게 저지가 안 살아나니까 그냥 양키스 빠따 다 죽은 것 같아요. 그냥 저지가 제일 중요한데. 그 다음 경기 템파랑 볼티모어, 페피오랑 에플린인데, 페피오 같은 경우는 직전 보스턴 상대로 5이닝 5피안타 3실점을 했고 피홈런이 두 경기에 3개나 나오고 있는데 공이 뭐 스트라이크 존 정 가운데 몰리는 실투들이 좀 피홈런 나오는 거 빼면은 나머지 뭐 포심 구위나 변화구 다 좋아서 기본 좀 퀄리티 스타트는 기대할 수 있는 투수라 생각합니다. 그 다음 이제 에플린인데, 에플린은 직전 디트 상대로 6.2이닝 5피안타 1실점을 했고 최근 3경기 19.2이닝 4실점입니다. 뭐 페이스가 너무 좋죠. 특히 체인지업이 최근 뭐 정타 자체가 안 나올 정도로 구위도 좋고, 뭐 제구는 원래 에플린이 좋아서 뭐 크게 빅이닝에, 그러니까 빅이닝 위기가 없습니다. 뭐 맞아봤자 뭐 홈런 이 정도니까. 아무튼 템파는 이제 메츠 상대로 스윕승을 하고 왔고, 볼티도 천사 상대로 스윕승을 하고 왔습니다. 양팀 다 분위기가 너무 좋고 선발도 기본적으로 6이닝 이상은 먹어줄 수 있는 투수들입니다. 이게 불펜 싸움이 되면 당연히 템파를 이길 팀이 없다 생각합니다. 어제는 일찌감치 점수가 벌어지면서 템파의 불펜 과부하도 없었고 오늘 좀 무난하게 오히려 잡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그래도 에플린의 최근 페이스가 너무 좋기에 이것도 저득점 쪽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고, 템파 승을 보고 템파 1승까지 봅니다. 그리고 저득점에 2.5는 에플린이 너무 잘 던지기 때문에 최근에 그냥 이거는 볼티 프렌 쪽으로 보겠습니다. 2.5는.
그 다음 경기 시애틀이랑 보스턴, 길버트랑 지올리토인데, 길버트 같은 경우는 직전 마이애미 상대로 3이닝 무실점을 했고, 근데 그 경기가 4월 26일이었습니다. 오른쪽 팔꿈치 부상으로 거의 50일 만에 복귀 경기고, 시애틀이 길버트 없이도 사실 작년과 다르게 좀 최근에 보면 빠따 괜찮았죠. 그래서 연패나 위기가 없었는데 아마 길버트도 던지는데 좀 덜 부담되지 않을까 싶고, 뭐 길버트 공은 뭐 포심도 좋고 특히 스플리터가 타자 입장에서는 진짜 걷어내기에 급급할 정도로 좋습니다. 그 다음 이제 지올리토인데 직전 템파베이 상대로 6이닝 3피안타 1실점을 했고, 경기마다 좀 기복이 심한 투수라서 예상이 어려운 투수 중에 하나지만 그래도 직전 경기는 포심 제구가 잘 되면서 좀 의문의 호투를 했습니다. 헛스윙률이 나쁘지 않아서 제구만 좀 잘 잡힌다면 그래도 지올리토도 6이닝은 좀 먹을 수 있는 투수라고 생각합니다. 시애틀은 클블 상대로 스윕승, 보스턴은 양키스 상대로 스윕승인데 어제 보스턴의 뭐 프랜차이즈인 뭐 데버스가 지금 충격적인 트레이드로 샘프로 갔죠. 뭐 보스턴은 힉스하고 해리슨이 왔는데 투수적으로는 당연히 더 플러스고, 근데 데버스가 최근 잘 치고 있었는데 빠진 게 좀 타격 빈자리 분명 있을 것 같습니다. 길버트가 이제 부상 복귀 경기라 어떻게 던질지 의문이긴 하지만 그래도 양투수 생각하면 일단 저득점 쪽을 봐야 될 것 같고, 아무래도 당장은 보스턴 타격에서 구멍이 생겼기 때문에 시애틀 쪽이 맞을 것 같습니다. 사실 뭐 데버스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좀 무게감 자체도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C의 승을 보고 C의 1승에 저득점을 보고 C의 마행 보겠습니다. C의 마행은 안 보겠습니다. 이거 보스턴 프레인을 볼게요. C의 마행은 취소고, 아니 취소가 아니고 보스 프레인이 맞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아무리 해도 2.5는 좀 힘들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 경기, 마행은 진짜 극단적으로 차이 나야 갈 수 있다 생각합니다. 애슬레틱스랑 휴스턴 지금 TBD 미정이죠. 그리고 맥컬러스인데 아직 미정이긴 한데 뭐 스펜스 나온다고 되는데 아직 모릅니다. 그래서 아무튼 맥컬러스는 이제 저번 화이트삭스 상대로 5이닝 4실점이나 하면서 좀 무너졌고, 팀은 미네 상대로 sweep을 했습니다. 근데 애슬레틱스도 캔자스시티 상대로 sweep을 했죠.
양팀 다 이제 상승세긴 하지만 이게 애슬레틱스가 이제 수터파크 이제 홈만 나오면, 홈만 아니었어도 제가 애슬 쪽을 조금이라도 봤을 텐데 수터파크에서는 이거 애슬 쪽은 보기가 힘듭니다. 뭐 워낙 홈구장 불만도 많고 홈에서 오히려 승률이 더 안 좋기 때문에 아무튼 내일 이제 선발이 구스토랑 이제 시어스인데 아마 내일 구스토가 시원하게 이제 맞지 않을까 생각하고 시리즈 첫 경기는 휴스턴 쪽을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휴스턴 승에 휴스턴 1승까지 보고 다득점에 휴스턴 마인 보겠습니다. 휴마옵 보겠습니다. 뭐 투수가 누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내일 구스토가 나오기 때문에 내일은 진다고 생각하기에 오늘은 좀 빠따가 터진다고 봅니다. 그 다음 다저스랑 샌디에이고인데 오타니가 나오죠. 오타니랑 이제 시즌인데 오타니는 이제 23년 8월 24일 이후로 처음 등판이고 그 이후로 이제 처음 등판이고 샌디 상대로는 원정에서 한번 던졌습니다. 근데 그것도 23년도 기록이라 사실 의미는 없지만 뭐 5이닝 7피안타 5실점을 했고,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사실 오타니가 오프너로 나오고 투구수 제한도 당연히 있을 거고 길어야 한 2, 3이닝 던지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근데 던지는 동안에는 당연히 오타니는 잘 막아줄 거라 생각합니다. 부상에서 복귀를 한다 해도 충분히 뭐 2, 3이닝은 전력으로 던지면 뭐 무실점으로 막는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 이제 시즌 직전 다저스 상대로 7이닝 3피안타 무실점을 했고 올 시즌 최고의 성적입니다. 뭐 초반에 좀 위기가 있었지만 잘 넘겼고 시즈 같은 경우는 긁히는 날에는 슬라이더가 거의 뭐 갖다 댈 수도 없는 그 정도로 좋습니다. 그러니까 긁히는 날의 시즈는 진짜 치기가 힘들고 이 경기 오타니 등판이라서 사실 다저스를 좀 보고 싶은데, 응원하는 마음으로 보고 싶은데 분명히 이게 투구 제한과 뭐 이닝도 오래 소화하지 못할 걸 예상되고, 그럼 그 뒤에 또 다저스 불펜이 나와야 됩니다. 근데 다저스 불펜은 절대 못 믿죠. 시즈가 기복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닝 자체는 먹을 수 있는 투수고, 그냥 아예 샌디 역배승을 보고 샌디 프렌 쪽만 보는 게, 아예 승은 패스를 하고, 그러니까 역배승을 보지 말고 그래도 다저스이기 때문에 그건 패스하고 1무를 보고 다득점을 보고 샌디 프렌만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승패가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다저스 승을 보긴 보는데 그렇다고 샌디 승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아리까리에서 이거는 그냥 샌디 프렌 쪽만 딱 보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자, 개인적으로 이제 다저스가 이겼으면 좋겠는데 뭐 쉽지는 않을 것 같네요. 아무튼 그 다음 이제 NBA인데 이 사진을 잠시 이제 띄워놓을게요. 이게 보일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런데 지금 시리즈는 2대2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오클라호마로 돌아왔고 직전 경기는 이제 인디가 졌죠. 사실 뭐 그전 NBA도 설명할 때 주전들은 어느 정도 비슷하게 간다고 봤습니다. 근데 뭐 길저스가 스가가 뭐 35득점이나 하긴 했지만 뭐 그래도 35득점은 뭐 밥 먹듯이 하기 때문에 크게 의미는 없고, 아무튼 후보들 차이로 인디 쪽이 좀 유리하다 했는데 카루소가 또 야투율을 지금 78%를 찍었어요. 근데 이런 일이 없으면 사실 인디 쪽을 볼 수밖에 없어요. 뭐 토핀도 17득점이나 해줬고 맥코넬, 메서린, 뭐 셰퍼드 다 있는데 지금 오클은 카루소만 터졌고 위긴스는 뭐 1점인데, 아무튼 지난 경기도 이제 잡을 수 있던 경기를 마지막 이제 파울콜하고 메서린의 좀 원맨쇼, 그 갑자기 파울 막 그렇게 자유투도 못 넣고 파울하면서 졌기 때문에 오늘은 그런 실수는 두 번 안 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는 원정이라도 또 기준점이 보니까 9.5점 이렇던데 그래도 원정이라도 이거는 인디 upset을 보겠습니다. 인디 승을 보고 후보에서 차이는 솔직히 나기 때문에 이거 힘들다고 봅니다. 인디 승에 인디 프렘에 다득점 보겠습니다. 저번 경기 파울 콜이 심한 것도 있었고, 그러니까 콜이 좀 유리하게 불린 것도 있었고 오클 쪽으로 마지막 그런 거 아니면 인디가 충분히 잡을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아무튼 오늘도 좀 축구랑 조합 잘해서 맞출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